안녕하십니까. 수요일엔 바다톡톡 팔 회 해운항만 부분의 도입 강연을 맡은 부산해사고등학교 교사 김현룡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 분들께서는 우리 학생들, 학생들의 부모님, 그리고 일반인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해운 관련 업계의 종사를 위해서는 해사고등학교, 해양대학교 등에서 해기사 면허를 취득하게 됩니다. 이 면허를 이용하여 승선, 해양경찰, 해군부사관, 해양 분야 공무원 등 다양한 직종으로 진출이 가능합니다. 어, 저는 해기사라는 직업은 전문 기술직으로서 아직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십 대 초반에 외항상선 승선 시 월급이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로 굉장히 높은 월급을 받고 요즘은 해기사 수급난으로 인해 세제 혜택 또한 개선되었습니다. 유망 직종으로 예를 들어 조선소, 육상해운 항만 분야로 전업 또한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강연을 통해 우리 해운항만 업계의 정말 좋은 이 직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바로 상선을 승선하는 해기사, 항해사와 선박기관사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다음 두 그림의 차이점에 대하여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왼쪽의 사진은 천구백 년대의 자동차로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동차 브랜드인 포드, 메르세데스, 레인지로버 등의 자동차들이 이 컨베이어 시스템에 의해 개발되어 그 당시 이러한 형태의 자동차들이 대중화되었었습니다. 다음 오른쪽 사진은 미래의 최첨단 자동차로서 이 내연기관 엔진에서 전기모터로 가는 전기자동차, 자율주행 레벨 육 이상의 성능을 가진 자동차입니다. 이렇게 요즘 전기차, 자율주행차와 같이 발전하고 있는 자동차처럼 선박 또한 다양한 모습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 중 왼쪽의 사진은 콜럼버스가 대서양 횡단 시에 승선하였던 산타마리아 호입니다. 이 시기는 십오 세기경으로 범선의 시대로서 돛에 의존하여 항해를 하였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오만 개의 컨테이너를 적재할 수 있는 오만 티유급 대형 컨테이너 선박입니다. 이렇게 선박이 정교해지고 대형화되고 있고 친환경 선박 및 자율운항 선박까지 꾸준히 인류의 발전과 함께 자동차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선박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강연 학습 목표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강연이 끝났을 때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실 수 있겠습니다. 첫째, 인류의 역사와 함께 발전해온 선박. 어, 돛을 이용하거나 노를 저어서 항해하던 과거에서 석탄이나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환경오염이 되지 않는 재료들, 예를 들어 엘엔지, 액화천연가스, 수소, 암모니아 등과 같은 재료를 사용하고 자율운항하는 선박들까지 발전하게 된 선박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둘째, 바다를 움직이는 사람들. 여러 가지 현대의 선박들에 승선하여 배를 운항하는 항해사와 기관사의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강연에 앞서서 먼저 항해라는 용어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항해의 정의는 무엇인가요? 항해란 선박 내의 인명과 재화를 지키며 선박을 해상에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까지 안전하고 경제적으로 이동시키는 기술 및 과학입니다. 어, 항해사는 선박직원법에 따라 해양수산연수원에서 시행하는 항해사 시험에 합격하여 일 급에서 육 급의 항해사 면허를 받은 자를 말하며, 기관사 또한 선박직원법에 따라 해양수산연수원에서 시행하는 기관사 시험에 합격하여 일에서 육 급의 기관사 면허를 받은 자를 말합니다. 바다를 온몸으로 품는 직업, 바로 항해사와 기관사. 안전한 항해를 위해서는 이들이 필요합니다. 어, 첫 번째 강연 목표, 인류의 역사와 함께 발전해온 선박입니다. 지금 보이는 첫 번째 사진의 선박에 대하여 알고 계신 분이 있나요? 혹시 무엇으로 만든 배일까요? 바로 갈대배로 만든 갈대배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유래된 갈대를 엮어서 만든 최초의 배에 이어 바로 오른쪽 사진인 이 나무로 만든 뗏목까지 배는 이렇게 만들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배들은 굉장히 오래전에 최초로 만들어졌던 배들이고, 본격적으로 선박이 발달하기 시작하게 된 계기는 바로 십오 세기 즈음 대항해 시대가 열리고 나서부터입니다. 십오 세기경 드디어 대항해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지리상의 발견, 신항로의 개척으로도 정의되며 이때부터 기본적으로 먼 바다를 빠르고 안전하게 타고 갈 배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 굵직한 항해 역사 이야기들 중 이 콜럼버스의 이야기를 아시나요? 이 콜럼버스는 산타 마리아호를 타고 최초로 대서양을 횡단한 사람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그는 향신료와 금을 찾기 위해 인도나 중국이라 생각하고 항해하였지만 알고 보니 아메리카 대륙 아래 온두라스 부근을 최초로 도착하게 됩니다. 이러한 재미있고 굵직한 항해 역사들이 많이 생기기도 한 시대였습니다. 이러한 역사들 사이에서도 전쟁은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갤리선의 한 종류입니다. 군용선으로 돛을 이용하고 노를 저어 배를 운항하며 전쟁에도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영화 벤허를 보신 분들이 계신가요? 이 영화 속에서도 주인공이 갤리선에 노를 젓는 모습이 이와 같이 나옵니다. 어, 이러한 갤리선 시대를 지나 대포가 발달하게 되고 보다 정교하고 대형화된 선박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다음은 범선의 시대입니다. 십오 세기경부터 범선들이 등장하기 시작하였지만 십칠 세기경 전함들이 보다 정교해지고 대형화되면서 범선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은 콜럼버스의 산타마리아호를 재현해 놓은 사진이고, 왼쪽 또한 마찬가지로 돛을 펼쳐 항해하는 대형 범선의 모습입니다. 범선의 시대를 지나 십구 세기경 산업혁명의 도래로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 특허와 함께 증기혁명이 일어납니다. 어, 이 증기혁명으로 증기가 개발되고 최초의 증기선인 로버트 풀턴의 증기선 클러먼트호를 건조하게 됩니다. 이 사진들은 증기기관을 탑재한 선박들이며 이 선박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석탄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어, 이 선박들은 석탄을 넣어 태우고 보일러를 가열하여 증기를 발생시켜 터빈을 구동시켜 추진을 얻었습니다. 이 모든 작업을 수행할 사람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바로 엔지니어, 즉 선박기관사라는 직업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증기기관은 석탄, 즉 고체 연료를 사용하기에 엔지니어들이 인력을 이용하여 연료를 공급하여야 합니다. 훗날 증기기관은 주기관, 즉 외연기관에서 내연기관으로 액체 연료인 중질유, 연료유 등을 사용하는 선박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의 다양한 선종들에는 일 차, 이 차 세계대전과 같은 많은 선, 전쟁들이 종료가 되어 유조선, 화학제품 운반선, 엘피지 운반선, 엘엔지 운반선, 여객선, 컨테이너선 등 다양한 선종이 나오게 됩니다. 이 다양한 현대의 선종들을 보기에 앞서서 먼저 항해를 하려면 항해에 필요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디지털 기기들이 발달하지 않았던 옛날에는 어떤 도구로 항해를 하였을까요? 바로 아스트롤라베, 마린 크로노미터, 육분의 등 이러한 도구들로 항해를 하였습니다. 이 항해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본선의 위치를 알아야 합니다. 어, 옛날에는 이 별을 관측하여 방향을 알아낼 수 있는 기구들이 필요하였고 태양의 위치 그리고 천체의 고도로 측정하고 확인하여 선의를 구하였습니다. 어, 여기서 선의란 선박의 위치이며 본선의 위치를 구할 수 있어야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항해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현대의 기기입니다. 바로 ECDIS, Electronic Chart Display and Information System, 전자해도 표시 시스템입니다. 이 선박에서 사용하는 종이 해도 대신에 컴퓨터로 해도 정보와 주변 정보를 표시하는 장치로서 해도 정보, 위치 정보, 선박의 침로, 속력, 수심 자료 등을 종합하여 스크린에 도식하는 시스템으로서 선박의 위치 확인, 최적 항로를 선, 선정하고 좌초 및 충돌 예방을 신속하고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는 최첨단 장비입니다. 과거에 아날로그로 선의 측정을 하여야 했던 시절과 달리 정말 간편하고 스마트한 장비입니다. 이러한 디지털 장비들이 발달하게 되고 여러 가지 선종들의 탑재가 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현대의 선박들은 다음 보여지는 그림들과 같이 사용 목적과 용도에 따라 화물의 종류 및 성질에 따라 다양하게 만들어져 왔습니다. 첫 번째 선종은 Oil and Chemical 선입니다. 기름 및 화학제품 운반선으로서 기름을 운반하거나 화학제품과 같은 액체화물을 운반하는 탱커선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러한 탱커선들은 보통 선창 내에 액체화물을 적재합니다. 다음 선종은 엘피지 운반선과 엘엔지 운반선입니다. 엘피지는 액화석유가스, Liquefied Petroleum Gas의 약자이고 엘엔지는 Liquefied Natural Gas, 액화천연가스의 약자입니다. 어, 기체 상태의 화물을 고압, 액화시켜서 액체 상태의 화물로 운반합니다. 어, 위 선종은 보시는 바와 같이 대형 선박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컨테이너선입니다. 어, 다양한 종류의 화물들을 운송할 수 있는 이 컨테이너선의 크기 기준은 컨테이너를 과연 몇 개를 실을 수 있느냐에 따라 크기가 정해집니다. 위 사진 속에 보이는 컨테이너 한 개를 일 티유라고 합니다. 일 티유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를 과연 몇 개 실을 수 있느냐에 따라 컨테이너선의 크기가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 일만 티유 선박이라면 컨테이너를 과연 몇 개 실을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컨테이너를 일만 개 실을 수 있는 컨테이너 선박이 됩니다. 다음은 석탄, 광석, 시멘트, 곡물 등과 같은 화물을 적재할 수 있는 벌크선입니다. 포장하지 않은 화물을 그대로 적재할 수 있는 화물 전용선을 말합니다. 다음 선종은 세계 항해를 항해하는 크루즈 여행이나 짧거나 길게 승객들과 화물들을 운송할 수 있는 여객선입니다. 이 외에도 카캐리선, 로로선, 피더선 등과 같이 화물의 종류, 사용 목적에 따라 다양한 선종이 존재합니다. 이제 이 다양한 선종들을 안전하고 경제적으로 운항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들이 바로 다음 주제에 나오는 바다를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두 번째 강연 목표, 바다를 움직이는 사람들, 항해사와 기관사입니다. 어, 방금 보신 선종들과 같은 대형 상선에 오르는 인원은 열일곱 명에서 스물한 명입니다. 어, 다양한 부서에서 각자의 역할에 맞게 등급에 따라 명확하게 역할 분담하여 선박을 운항하게 됩니다. 각각의 직책마다 업무가 조금씩 다릅니다. 먼저 기관부에는 기관장, 일 등 기관사, 이 등 기관사, 삼 등 기관사가 있으며 선박 기계장치의 운전 및 유지 보수를 담당하고, 갑판부에는 선장, 일 등 항해사, 이 등 항해사, 삼 등 항해사, 갑판장 등이 있으며 선박 운항에 관한 전반적인 업무와 항로 설정의 업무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공식 명칭으로는 사주부라고도 하지만 쉽게 이야기하여 요리부라고도 하였습니다. 이 요리부에는 조리장, 조리사가 있으며 선원에게 양질의 식사를 제공합니다. 어, 이렇게 각자의 역할에 맞게 명확한 역할 분담을 하여 선박을 운영합니다. 다음 각각의 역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선장의 역할로서 책임과 업무에 대하여 자세히 말씀드리면 선박 내 인사 및 관리, 유지 등을 하는 직책이며 선박의 모든 지휘 권한은 선장에게 있습니다. 어, 선장은 선박의 운항에 있어서 선박, 승무원, 승객 및 화물의 안전운송에 대하여 책임을 지는 사람입니다. 이 선장은 우리 항해사들의 최종 목표이자 해양 꿈나무들의 목표입니다. 이 선장과 항해사는 해양에서 승객과 화물을 운송하기 위해 선박을 조종, 선박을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운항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 등 항해사는 선장으로부터 당직 사관의 업무를 위임받아 선박이 목적지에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선박을 조종하는 업무를 시행하며, 이 등 항해사는 선장을 도와 항해 계획을 세우고 항해에 필요한 각종 계기를 관리합니다. 삼 등 항해사는 선교에서 주로 업무를 진행하고 선장, 일 등 항해사, 이 등 항해사를 돕고 선박 조종, 필요한 서류 작성 등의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다음은 선박기관사입니다. 이 선박기관사가 하는 일은 주로 선박을 움직이는 주기관, 즉 동력장치와 주발전기, 냉동기기 등의 보조기기를 정비하고 관리하여 선박이 안전하게 운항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각각의 역할들로는 먼저 기관장은 이 기관부의 기기 운용, 보수, 정비 등에 있어서 모든 책임을 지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일 등 기관사는 본선이 출항하기 전 메인 엔진을 확인하고 준비사항을 체크하는 역할을 주로 합니다. 이 등 기관사는 선박에 전원을 공급하는 발전기와 공기압축기 등을 담당하며, 삼 등 기관사는 보일러 및 냉방기 등 기타 보조기기를 담당합니다. 어, 이렇게 개인보다 전체를 생각하는 책임감이 필요한 직업, 우수한 직업 경쟁력을 가지고 다양한 진출 경로로 안정성이 높은 직업, 바다를 온몸으로 품는 직업, 바로 항해사와 기관사입니다.
이 안전한 항해를 위해서는 이들이 필요합니다. 어, 이번 도입 강연인 이 배의 기관과 항해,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강연을 청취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저는 부산해사고등학교 교사 김엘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